안녕하십니까. 지금 좌파 내부의 그 외교 안보 라인, 좌파 내부의 그 외교 안보 라인이 극한 대결, 내부 투쟁을 하면서 우리나라의 외교 안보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심각한 게 문제입니다. 소위 뭐 좌파들 저끼리는요, 자주파하고 동맹파다 이랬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다 이게, 다 이게 근데 종북파인데 좀 더 더 강한 극종북파냐, 아니면 이게 좀 더 약한 종북파냐, 이거지. 뭐 다 이게 북한 추종하는 종북파인데, 근데 자기들끼리는 자주파냐 동맹파냐 떠들고 있는데요. 이 싸움에 대해서 지금 현재 그 정청래가 참전한 거예요. 근데 이재명이는요, 이게 무능하고 외교안보를 모르고 그게 다 자기가 임명해 놔니까 이재명이는 손 놓고 있는 거예요. 왜? 무식한 데다가 자기가 어느 편을 들 수가 없잖아요, 이재명이는. 그러니까 이재명이는 나 몰라라 그냥 손 놓고 있고요. 거기에 정청래가 참전해서 자주파, 자주파의 힘을 실어주면서 오히려 우리 외교안보를요, 더 이게 무너뜨리고 있는 거예요. 자주파라는 게 더 강한 종북, 북한을 추종하는 이 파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정청래가 거기에 정동영이나 이종석, 자주파에 가담을 한 거죠. 이것도 이게 심각한 데는 문제다, 이렇게 보는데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 현재 그 정청래가 통일부를 지지하는 거죠. 외교부, 외교부의 그 조현, 그 다음에 국가안보실장의 위성락, 이게 보통 동맹파라 하거든요. 동맹파, 위성락 국가안보실장, 그 다음에 그 조현 외교부 장관, 이자들이 동맹파인데, 이자들이 이제 미국하고 서로 이게 워킹 그룹 만들어가지고 북한에 대해서 이제 속도를 조절해야 된다. 북한의 제재를 풀어주면 안 되고 속도 조절해야 된다. 이게 이제 동맹파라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그 자주파란 놈들이 이종석, 이자는 이게 뭐 성남시장 할 때부터 이재명의 완전히 외교 참모인데, 대표적으로 이게 그 북한을 추종하고 이적 행위를 하는 이게 이종석입니다. 그 다음에 정동영이는 말할 필요도 없죠. 통일부 두 번이나 하면서 이놈에게 완전히 뭐 북한 앞잡이, 거의 뭐 간첩 수준이다 봐야죠. 북한 앞잡이다. 박지원과 더불어서 이렇게 보는데요. 하여튼 여기에, 여기에 이제 그 정청래가요, 가담해서 정동영이나 이종석 손을 들어준 거죠. 자주파를. 지금 현재 그 자주파하고 동맹파가 싸우는 게 뭐냐. 여러 가지로 이제 싸우고 있죠. 특히 북한의 제재 문제를 풀어줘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것도 있고요. 특히 그 디엠제트 있잖아. 디엠제트.
그게 비무장지대거든요. 여기에 그 정동영 이놈이 뭐라냐. 디엠제트를 그 유엔사가 관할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게 유엔사가 관할하지 말고 거기 그 평화적으로 들어가고 나오고 이거 디엠제트 이용은 우리 통일부에서 우리 정부가 이게 허가권을 가지겠다. 유엔사가 아니고 유엔사는 이게 전쟁할 때나 목적이지 평상시에는 우리가 관할권을 가지겠다. 디엠제트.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짓을 하고 법안을 지금 발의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정청래가 힘을 실어준 거예요. 그러면서 이 자주파의 놈들은 북한의 제재도 이게 다 풀어야 된다. 제재를. 이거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그러게 북한에 지원해주고 퍼줘야 된다. 이러고 있어요. 한심한 여기에 멍청래가 가담한 거예요. 근데 이재명이는 워낙 무능한 데다가 양쪽에 뭐 어정쩡하게 그냥 이쪽 편도 안 들고 저쪽 편도 못 들고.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자기가 임명한 거든. 위성락이나 조현도. 이게 정동영과 이종석도 마찬가지야. 하니 무능한 갈짓자 행보를 하고 있는 게 이재명이고, 거기에 이제 정청래는 그게 완전히 자주파 쪽에 붙어가지고 거의 북한 한 대 퍼주게 해야 된다. 제재 풀어야 된다. 이런 이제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청래가요, 뭐랬냐. 당에서도 그 자주파를 지원하기 위해서 당에서도 그 북한에 특위를 만들겠다. 실제 그 한반도 평화경제특별위원회, 이, 이런 게 전부 이게 다 퍼주자는 거거든요. 평화경제특별위원회, 한반도 평화경제특별위원회. 그럼 이게 북한에 제재 해제하고 퍼주자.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누구를 영입한다? 여기에 바로 원조, 완전히 북한 앞잡이들, 원조 간첩들 있잖아요. 북한 앞잡이. 누구? 대표적인 게 그 정세현, 정세현 통일부 장관, 이 자각의 원로 중에 대표적이고요. 그 다음에 또 있죠? 문정인. 문정인이가 문재인 때 그 연대 교수 있잖아. 문정인. 이 자도 대표적인 종북 좌파거든요. 그러니까 정청래가 이제 그 당에다가 한반도 평화경제위원회를 만들고 여기에 그 문정인이나 또 여기에 그 정세현 이런 자들이 또 문재인 때 원래 사람들이잖아. 그러니까 정청래는 문재인하고 김어준하고 손잡고 있거든요. 이재명 사람보다. 그러니까 정청래 선생에게 꼭 먹고 알 먹고 자기는 이게 그 자주파가 지원하면서 오히려 그 친문 때 문재인 때 사람들 문정인이나 또 이게 정세현 이런 자들을 끌어안겠다. 그래서 이게 고문으로 영입하겠다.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요, 이런 게 소위 자주파 정청래 포함해 가지고요, 이 자들은 이게 결국은요, 우리 완전히 뭐 제가 볼 때는 이게 그 북한을요, 완전히 이롭게 하는 이적 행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이적 행위를. 윤 대통령이 북한을 이롭게 한 이적 행위가 없잖아요. 근데 윤 대통령을 일반 이적으로 했는데 이런 게 자주파들은 무조건 제일 지금 중요하게 하는 게 뭐다? 바로 이게 국가보안법 폐지예요. 국가보안법 폐지하자. 야, 근데 다행히 이거는 우리 여론조사에서 갤럽에 국가보안법 폐지하면 안 된다. 이게 그 압도적으로 갤럽에서 실제 넣었기 때문에 뭐 저는 다행이다. 이렇게는 보는데, 하여튼 이 자주파 이놈들이 국가보안법을 폐지하자. 그 다음에 디엠제트 개발, 이것도 우리 정부가 관여해야 된다. 그 다음에 북한에 대한 적대적인 모든 뭐 방송 포함해서 삐라 다 이게 금지해야 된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게 북한에 대한 제재까지도 해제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게 나아가서 북한에 퍼주고 또 이게 그 지원해주고 이걸 해야 된다. 이런 짓거리 한 놈들이 소위 자주파 이놈들입니다. 이놈들에게 우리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완전히 암세포보다 더한 나쁜 놈들입니다. 암세포보다 더한 완전히 뭐 내부의 그 북한의 앞잡이 내부 적들이에요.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적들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과감하게 처단해서 돈 내야 되는데 지금 이재명이는 무능해가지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뭐 외교 안보는 손 놓고 무능한 짓을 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하여튼 뭐 제가 그런 데서 이게 동맹파 뭐 위성락이나 조희영을 잘한다는 게 아닙니다. 이 자들도 이게 뭐 종북 좌파 그거는 맞아요. 다만 이게 자주파보다는 조금 이게 이제 미국하고 대화도 하고 하니까 조금 이게 동맹파라고 하는데, 그러게 동맹파든 자주파든 하여튼 이재명 정권은요, 문재인 정권과 마찬가지로 대한민국을 북한에 갖다 바치는 이런 게 반국가 세력이다. 이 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려고 계엄했지 않습니까? 이런 게 반국가 종북 좌파 세력들요, 반드시 이게 도려내야 됩니다. 도려내야 돼요. 그러게 우리가 반드시 국가보안법 폐지는 막아야 됩니다. 우리 엄청난 청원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국민 여론도 확인했지 않습니까? 국가보안법이 존치돼야 된다. 국가보안법, 이게 그 압도적인 여론입니다. 실제 그 제가 갤럽 이야기도 했지만 갤럽 국가보안법 이게 한번 검색을 해보면요, 압도적으로 압도적으로 이게 그 저도 이게 깜짝 놀랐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요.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제가 걱정했던 게, 저는 갤럽은 이게 좌파 중에 좌파잖아요. 갤럽은. 근데 갤럽에서요, 야, 통일교 특검하자는 게 육십이 퍼센트 나오니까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 육십이 퍼센트. 근데 보세요. 국가보안법 유지된다. 갤럽 오십오 퍼센트가 나왔다. 오십오 퍼센트가 국가보안법을 유지해야 된다. 근데 폐지해야 된다. 얼마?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야, 세 배, 세 배. 오십오 퍼센트가 국가보안법은 유지해야 된다, 폐지해야 된다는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이게 아직도 우리 대한민국은 희망이 있다. 국민의 오십오 퍼센트 갤럽 기준으로 좌파 중에 좌파 오십오 퍼센트가 유지해야 된다. 폐지는 이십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자, 이재명 한 폐지해봐라. 야, 멍청네. 국가보안법 폐지해봐라. 그러면 이게 국민 저항권으로 정권이 바로 무너진다. 왜? 오십오 퍼센트가 반대하고 찬성이 이십일 퍼센트, 삼분의 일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우리 대한민국 여론입니다. 여론이다. 그러니까 좌파들이 아무리 설치도요, 아직 이게 자유파가 대한민국의 정통 주류 세력이다. 이 말씀 드리고요. 하여튼 그 정청래가 완전히 그 종북 자주파에 붙었다. 그러면서 이게 문정인이나 정세현까지 당에 영입, 영입해서 대한민국을 북한에 갖다 바치려는 짓을 하고 있고, 여기에 이재명이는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 이런 게 바보 코스프레로 무능하게 방치하고 있다. 심각한 문제고요. 하여튼 중요한 거는 우리 힘으로 대한민국을 지켜야 된다. 국가보안법 폐지도 막고, 그 다음에 그 유엔사 해체, 권한 가져오겠다는 디엠제트 이것도 이게 막아내야 되고, 더군다나 이게 북한의 제재 풀고 지원해주겠다. 이건 이게 반드시 막아내야 되고, 하여튼 이 자주파 이놈들 이종석, 정동영, 거기다가 이제 국회의원 중에 대표적인 게 박선원입니다. 아, 이 자는 이게 유명한 이게 북한 퍼주자는 완전히 간첩 생긴 것부터 이게 꼭 북한 사투리에 북한처럼 생겼다는, 북한 놈이라기보다 북한의 그 지도부, 예, 제가 북한 우리 국민을 같은 이게 북한 주민을 말하는 게 아니고, 하여튼 박선원 이자가 김정의 이런 이게 북한의 체제, 요 생긴 것도 그렇고 말투도 그런데 아주 이게 유명한 놈입니다. 진짜 빨갱이 중에 빨갱이입니다. 박선원, 이종석, 정동영, 거기다가 이게 문정인, 정세현, 거기다가 정청래, 그 다음에 거기다가 완전히 이재명까지 다 처단해버려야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